다녀왔습니다.
주호 왔어?
네. 학교 다녀왔습니다. 너무 좋으셨어요?
와.
잘생기지 않았나요? 방금 작곡한 곡이에요.
빨리 발표를 해가지고 이거 저작권 등록을 해야 돼.
안녕하세요.
아, 귀여워.
저는 대한민국의 쇼팽이 되고 싶은 열 살 김주호입니다.
아, 너무 귀엽게 생겼다.
왜 쇼팽이 되고 싶어요?
쇼팽을 가장 존경해서요.
아.
쇼팽이라는 존재 자체가 사랑인 것 같아요.
쇼팽은 사랑이다.
잘생기지 않았나요?
우와.
어디가 잘생긴 거예요?
다 잘생겼는데 아, 사진으로 잘생겼다고 느낄 거예요.
여기저기 그냥 쇼팽 사진이 그냥.
난 쇼팽을 보면서 한 번도 잘생겼다고 느껴본 적이 없는데.
잘생겨서 좋아해?
잘생겼고 쇼팽은 피아노를 위해 곡만 썼으니까 피아노를 제일 좋아하는 제 마음과 같다고 생각해서 무려 이백 곡이나 되는 곡을 작곡했는데도 쇼팽의 곡에는 비슷한 곡이 한 개도 없어요.
아, 진짜?
진짜? 와.
쇼팽의 에튀드 작품 번호 십 번의 다섯 번째 곡이에요.
어, 에튀드가 뭔데?
에튀드는 연습곡이라는 뜻으로 교육을 위해서 만들어진 곡인데 쇼팽은 이 연습곡을 하나의 작품으로 남겼어요. 어... 보통 세빈이 하농은 그냥 연습을 위해서만 스케일, 옥타브 이런 거로만 만들어요. 쇼팽의 연습곡은 진짜 완전 아름다운 곡이에요. 정말 대단하지 않아요?
아, 녹턴. 어, 이 노래 너무 좋죠.
와.
곡이 다 머릿속에 들어가 있나 봐요.
아니 근데 쇼팽의 곡이 의외로 우리한테 익숙하네요.
익숙한 게 많아요.
예, 처음 듣는 곡이 한 번도 없어요.
그렇죠.
예.
아, 그의 인생도 궁금해진 거야. 인생.
와.
쇼팽이 리스트의 연주를 처음 듣고 리스트의 연주에 반해서 둘이 친구가 됐어요. 조르주 상드랑 사귈 때부터 발라드나 녹턴, 즉흥곡 이렇게 많은 곡을 작곡했어요. 폴란드인이 쇼팽을 얼마나 좋아했냐면 바르샤바 프레데리크 쇼팽 공항이 있을 정도로 쇼팽을 많이 좋아했어요.
오.
쇼팽은 일상에서 감정을 느끼면 그걸 막 곡으로 많이 표현했어요. 그래서 쇼팽의 일생을 알아야 곡을 해석하기가 쉬워요.
아.
오.
만약에 혁명 같은 곡이 있으면
확 느껴지네요. 화면하고 같이.
그럼 주호도 이런 감정을 느꼈을 때가 있어요?
네. 동생이랑 욕실에서 싸웠을 때요.
동생과 욕실에서 물을 막 끼얹고 있어 지금.
싸울 때.
그러니까 그런 분노를 느꼈다는 거죠.
네.
이렇게 폭주하면서 끝나는 그런 느낌. 자, 처음에 구름이가 저한테 달려왔어요. 놀아주세요. 그래서 공을 던졌어요. 그랬더니 구름이가 딱 받아와요.
아유, 말지가 않다.
계속 놀다 보니까 구름이는 지쳐서 함 하고 자요.
아, 너무 귀여워.
으아 한번 하고 막 고개도 막 털고 짝 잡고 저한테 안겨요.
그럼 평소에 듣던 음악이 아니니까.
엄마, 저 핸드폰 갖다 줘요.
누구 들려주려고 녹음하는 건가요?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laughs> 곡이요.
곡?
곡?
곡이요?
네. 방금 작곡한 곡이에요. 영감이 딱 떠오르더라고요.
아니 쇼팽곡인 줄 알았는데.
난 연습하는 곡인 줄 알았어요.
나도 나도.
어.
저도. 어머, 웬일이야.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깜짝 놀랐어요, 사실은.
우와.
아무것도 모르고 그런 상태에서 해서 우리 아이가 천재인가? 이런 생각도 <laughs> 해본 적도 있죠, 사실.
아, 그럴 수 있죠.
저는 솔직히 믿지를 않았어요. 이거 네가 한 거냐고 물어보기도 하고. 근데 자기가 했다고 하니까 그 뒤부터 이제 여러 곡을 작곡을 하게 되더라고요.
와.
와.
제목 비 오는 날.
엄마를 기다리다가
있잖아.
점점 시간은 지나고 춥고 어, 배고프고.
이야.
쇼팽이 피아노의 신이기도 하지만 위대한 작곡가이기도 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쇼팽 덕분에도 작곡가를 꿈꾸게 됐어요.
아.
엄마 얼마나 좋을까?
그니까요.
봄을 위한 아. 야.
어, 겨울도 있네요.
작곡의 가장 중요한 건 표현이거든요. 주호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아주 잘 사람들이 들었을 때 아, 주호가 뭘 얘기하고 있구나라는 걸 공감할 수 있게.
그래.
교수님은 공감하셨어요?
네, 저는 공감했어요.
우와.
이 곡을 들었을 때 그 주호가 표현하고 싶은 게 저는 시각적으로 같이 떠올랐다라는 거죠.
음악대학에 가면 사실은 굉장히 작은 소품들부터 시작합니다.
아, 네.
근데 얘는 소품을 좀 넘어섰죠. 한 개의 곡을 여러 가지로 발전하는 변주곡 형식, 베리에이션이라고 하는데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음악적인 테크닉적인 것들을 머릿속으로 구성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와. 아.
단편 소설 정도를 쓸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작가로 친다면.
아,
열 살인데.
와.
어, 좀 소름 돋았어요.
눈물 날 것 같아.
저도, 따라랑 하면서.
나 눈물 날 것 같아.
어우, 세상에.
아들이 저러고 눈물 날 것 같아.
아.
행복함이 느껴져요.
네.
아, 작은 음악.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
진짜요?
음, 마음에 들어. 고마워.
마음에 들어요?
주호 꿈은 뭐예요?
피아노를 잘 치는 세계 최고의 작곡가가 되고 싶어요. 곡을 만들 때마다 아, 이 곡이 진짜 괜찮은 건지 한 번씩 생각을 해요. 아직은 기초 이론 정도만 알고 있으니까 어떻게 멋있는 곡을 만들 수 있는지 궁금해요.
어, 누구야? 어, 남잔가 봐.
어, 안녕.
아, 윤일상 씨.
아, 윤일상 씨.
작곡하는
애인 있어요도.
아, 그러시군요.
아모르 파티.
아!
너무 좋아.
어, 윤일상 씨의 평은요.
어.
오.
좀 더 길었어도 좋았겠다. 곡이 너무 좋아서.
오.
제목이 느껴져, 음악에서. 그냥 이 카메라에 있어서 하는 얘기가 너무 좋아.
그러니까 주호가 뭘 얘기하고 싶은지가 다 느껴지는 거예요, 들으면.
너무 좋아. 이거 조심해야 되겠다. 누군가 이거 듣고 혹시 따라하면 어떡해. 빨리 발표를 해가지고 저작권 등록을 해야 돼. 그냥 이 곡은 최고.
<laughs>
최고.
아, 윤일상 씨 따라할 생각이 있나 봐요.
주호는 음악을 왜 만들었어?
저는 그냥 제 감정을 표현하려고.
그지? 감정의 표현이 뭐지? 대화야, 대화.
와.
이게 너무 갇히면 안 돼. 항상 자유롭게. 여자친구도 많이 사귀고.
어, 요즘 많이 사귀었다고
여자, 여자친구도 많이 사귀.
아.
너 여자친구 있어?
하네요.
어, 근데 사귀었었는데 지금은
아.
멈추면 안 돼. 계속 사귀어야 되는 거야.
어, 그럼 제가 다시 한번.
그럼, 그럼. <laughs> 작곡하다가 뭐가 제일 힘들었어요?
힘들었던 수정을 하는 게 조금 좀 하나하나
스스로, 스스로가 수정하고 싶어서.
그럴 때도 있고 아니면 화성이 좀 안 맞으니까 좀 바꿔보라.
어. 맞으니까. 아,
제대로 공부한 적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래.
네, 그쵸.
그렇죠?
네가, 네가 느끼기에 그게 아름답다면 뭐가 문제야? 화성에 포함 안 되는 음은 없는 거야. 불협일지라도 그건 화성이 있는 거야.
아.
오.
이것도 음악이 될 수 있어. 만약에 악상을 떠올렸다면, 그치?
어, 이런, 이런 게 나와도
상관없어. 화성을 너무 지나치게 생각하면 이걸, 이런 상상력을 잊어, 잊어버리게 되는 거야. 자유롭게 표현하는 습관을 가져야 돼. 네가 이유가 있다면 그 음악은 존재 가치가 있는 거야.
야.
작곡가는 고집이 있어야 돼. 내 음에 대한. 난 그렇게 생각해. 곡을 많이 써야 돼. 하루에 한 곡씩 쓴다고 생각하고.
오.
하루에 한 곡.
삼촌도 지금 하루에 열 곡씩 쓰는데. 대신에 단 한 번도 같은 곡이 나오면 안 돼. 그건 나 자신과의 약속이야.
아.
그리고 가사도 한번 써봐. 곡 쓰고 그 곡에 대해서 내가 글을 쓸 거야.
좀 더 자유롭게 막 아무렇게나 해도 그게 자꾸 곡이 된다니까 또 자신감이 생기고 앞으로 지켜봐 주세요.
어.